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삼월 삼십일일 시황과 상한가 특징주를 알려드릴게요. 러시아가 민간인의 대피를 위해서 우크라이나 마리우폴 지역에 일시적인 정전을 제한했어요. 그리고 미국이 국가 비축유 방출을 고려한다는 소식에 국제유가가 하락했고 코스피는 한 달 보름 만에 이천칠백오십 선 위에서 마감했어요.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에는 총 네 개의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남선알미우는 쌍용차의 인수 재추진 기대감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에스엘바이오닉스는 지난 이십이일 감사보고서 지연 공시를 발표했었는데요. 오늘 적정의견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해서 급등했어요. 그리고 마리화나, 대마 관련주로 분류돼요. 대한전선은 구리가격 급등으로 전선 관련주들이 상승했는데요. 그리고 호반건설의 한진칼 인수 소식도 호재로 작용했어요. 호반건설은 지난해 오월에 대한전선을 인수해서 대한전선의 최대 주주예요. 마지막으로 세우글로벌은 관리 종목 지정해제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